정확한 데이터만 해드린 거예요. 제 기준에서 매출, 이익 다 증가하고 애널리스트가 추정한 것보다 훨씬 잘 나온 기업들만 추려놓은 거예요, 사실은.
네. 오늘 주제는 바로 염차장과 함께하는 주식 상담 코너입니다. 염차장님과 함께하는 이제 3분기 실적 발표한 기업 중 이제 실적 호전주 리뷰 시간입니다.
네. 그때 제가, 그때는 이제 실적 발표를 많이 안 할 때여가지고 종목이 되게 작았는데, 제가 이제 거의 한 2주 만에 왔는데, 실적 시즌 이제 거의 막바지다 보니까 종목이 <laughs> 엄청 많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정리는 해왔는데, 아무튼 실적을 제가 왜 자꾸 이게 그때도 한번 언급드렸냐면, 이게 어쨌든 숙제 검사예요.
오, 네. 네.
숙제 검사, 그러니까 이 성적표를 내는 거예요. 기업이 나 이만큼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주주분들한테 약간 평가를 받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실적으로, 그러니까 아무리 뭐 기업이 저 잘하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잘할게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 분기마다 나오는 실적으로 여러분이 데이터를 보고, 그 숫자는 못 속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걸 보고 여러분이 판단하신 거예요. 이걸 봤더니만 생각보다 난 이 정도 기대했는데 성장이 안 나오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회초리를 들고 약간 뭐 이별을 하시든지 나중에 다시 보면 되니까 그렇게 좀 회초리를 드시고, 만약에 너무 잘 나왔어요.
네.
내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더 잘 나와요. 그러면 내가 이 종목을 장기 투자로 갖고 있었는데 더 사도 좋은 거죠, 사실은. 그걸 이제 검증하는 자리가 매 분기의 실적 발표예요.
실적.
그래서 장기 투자하신, 단기 말고요, 중장기로 어떤 종목을 투자하신 분들은 반드시 매 분기 실적 발표 나올 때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네.
내가 원하는 거랑 잘 가는지. 그래서 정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미래를 모르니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와가지고 네 종목 한번 리뷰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가 기아차였는데, 근데 다행히 네 종목 저 이거 빠지면 어떡하나 <laughs> 걱정했는데,
그쵸. 네. <laughs> 일단 그때 말한 종목이 네 종목이 뭐였죠?
기아차, 삼성 SDI, 삼성전기, 자이에스앤디 4개였는데 주가가 다행히 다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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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올랐나요?
예.
아, 다행이네.
그래서 다행입니다.
<laughs>
그때 기아차가 5만 원이었는데 지금 6만 원 넘었고, 예, 그 다음에 삼성 SDI가 오늘은 좀 빠졌지만 한 44만 원이었는데 49만 원까지, 한 50만 원 사실 넘었었어요.
네. 6만 원 넘었고. 네.
55만 원까지. 그다음에 전기가 13만 3천 원이었는데 14만 5천 원까지 갔고, 자이에스앤디가 의외로 또 이것도 잘 모르시는 기업이었는데 중소형 건설주 그때 8천 원 정도였는데 9,400원까지.
네. 네.
그래서 다행히 실적, 예, 일단은 다행입니다.
야, 내 종목 다 맞췄네. <laughs>
일단 <laughs> 걱정했어요. 이게 괜히 또 빠지면 또 어떡하나 그랬는데, 물론 시장도 좋았어요.
아우. 네.
그때 그 이후로 또 시장이 또 올라가서.
네. 그쵸.
근데 어쨌든 실적 잘 나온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자, 그럼 오늘 어떤 실적 또 좋은 기업들을?
여기 이제 제가 엑셀로 이걸 항상 하는데 이 중에서 일단 실적 잘 나온 기업들 몇 개만 좀 소개해드리면, 일단 코미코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네.
이게 반도체 장비입니다.
네. 네.
뭐냐면 아까 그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얘기해 드렸잖아요.
네.
비메모리에 들어가는 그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이번에 제가 이제 항상 체크하는 게 뭐냐면 시장 기대치도 중요한데 작년 동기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느냐.
네.
매출액이 무려 28%나 증가를 했고요.
야.
그리고 영업이익이 42% 잘 나왔고, 그 다음에 시장 기대보다 20% 잘 나온 거예요.
네. 오. 네.
그리고 PER이 9배밖에 안 돼요. 되게 싸죠.
네.
그러니까 제가 작년 이제 내년에 반도체 장비 좀 좋다고 좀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그 중에서 좀 여러분들이 선택지로 코미코란 기업도 한번 선택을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기업이 삼성전자가 진짜로 이거 할지 모르겠는데, 그 요새 이제 바이든 후보가 이제 당선이 거의 될 것 같잖아요.
네. 아직 당선 안 됐어요?
예. 아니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지금 불복을 하니까 끝까지 가보자 이러니까
당선된 거 아니었어요? <laughs> 아, 아니 대통령 불복이라니 참.
<laughs> 그래서 그게 좀, 예, 그게 좀 그렇긴 한데, 그 이제 만약에 된다고 가정을 하고 어쨌든, 예, 완전 확정은 아니니까 그렇게 했을 때 바이든 후보가 뭐라 그랬냐면, 그 바이든 후보도 비슷해요.
<laughs> 전대미문의. 네. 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하고.
네.
우리 미국에서 공장 짓고 투자를 해라.
아.
미국인들이 만든 반도체를 나는 지원을 하겠다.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럼 뭐냐면 삼성전자, TSMC 너네들 미국에 와서 공장 건설해라 이거예요.
네.
한마디로 미국 사람 고용해라.
네.
근데 TSMC는 고용을 하기 이미 투자 들어갔어요. 근데 삼성은 오스틴에, 텍사스 오스틴에 공장 하나가 있어요. 그거를 그렇게 따지고 보면 증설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네.
그럼 코미코 장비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비메모리 쪽이니까.
네.
그래서 이 회사도 지금 뭐 물론 실적도 좋은데 스토리 면에서도 약간 뭐가 좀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코미코도 좀 잘 보시면, 예, 좋을 것 같고, 그다음 다음 종목은 한독이란 기업인데, 한독약품 아시죠?
코미코. 한독 여기 있죠. 네.
예, 그 케토톱 아시죠?
네.
유명한 그거 이제 하는 회사인데, 한독이란 기업이 이제 제약회사인데 이번에 실적이 되게 또 잘 나왔어요.
네.
매출이 11%. 저는 제가 왜 매출을 자꾸 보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실적 보실 때 매출을 잘 보세요.
네.
왜냐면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요, 그 기업체들이 비용이 많이 줄었어요.
네.
뭐냐면 출장을 안 가요. <laughs> 출장 안 가고 집에서 근무하잖아요.
못 가죠, 못 가죠.
재택근무. 그럼 회사 입장에서 비용이 줄어요. 그러면 매출이 줄어도 이익이 잘 나올 수가 있어요. 비용 감소 때문에. 근데 그거는 찐 실적은 솔직히 아니에요. 회사의 진짜는 만드는 제품의 매출이 늘면서 이익까지 늘어나야 돼요. 그럼 내 제품이 잘 팔린다는 그 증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보실 때 매출이 나오면서 이익도 같이 증가한 걸 꼭 보셔야 돼요. 코로나 때문에 이익은 많이 나오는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매출이 굉장히 꺾였는데도 막 이익 나온 기업들 뜯어보면 그런 게 많아요. 비용이 많이 줄어가지고.
그게 차장님이 전에 말씀해 주신 연속성이 있는지, 이 비용 줄어든 건 사실 일시적인 거니까.
예, 연속성. 예, 맞아요. 일시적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가져온 것도 다 매출 증가율이 무조건 나온 기업만 가져온 거예요. 그런 거 중에 이익이 증가한 것들.
네.
그리고 시장이 기대하는 거 있죠. 서프라이즈라는 게 애널리스트가 추정한 것보다 더 얼마나 잘 나왔는지 그런 것만 이제 가져온 건데, 한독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래서 매출이 두 자릿수나 잘 나왔고 영업이익도 31% 좀 잘 나왔고 뭐 시장 기대보다 잘 나왔는데, 근데 이 기업이 지금 되게 재밌는 회사인 게 뭐냐면요.
네. 네.
한독은 오픈 이노베이션이라 그래가지고 제약회사들이 한미약품 같은 것도 자기가 직접 그 신약 개발하잖아요.
네.
유한양행도 그렇고.
네.
근데 한독은 되게 특이한 게 자기가 직접 안 해요. 비상장 그 벤처기업들 있죠. 바이오.
네.
조그마한 회사들을 지분을 옛날부터 많이 투자를 해놨어요. 그 회사들을 투자를 해놓은 다음에 걔네가 이제 임상을 하거든요.
네.
걔네가 실패를 해도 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지분을 좀만 투자했기 때문에 임상에 대한 리스크가 굉장히 적어요. 한 몇십억 날려버리면 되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 기업이 성공해서 대박이 났어요. 그러면은 그 지분표 평가액을 얘가 받아가요. 대표적인 기업이 제넥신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제넥신이 시총이 한 2조가 넘어요.
네.
한독이 한 3천억밖에 안 될 거예요. 제넥신 지분 가치가 지금 4천억이에요. 이 한독이 가지고 있는 지분. 이 제넥신도 회사가 예전에는 작은 기업이었는데 뭐 코로나 백신도 물론 내년에 아마 개발한다고 하는데 개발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제품들이 지금 이제 임상을 하는데 그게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네.
그래서 한독이 그 제넥신 효과를 톡톡히 본 거고, 그 다음에 레졸루트라고 저희가 이름이 기억이 나는데 뭐냐면 한독이 투자한 기업 중에 이번에 나스닥 상장을 준비하는 기업이 하나 있어요.
네.
그것도 지혈증 치료제라고 하는데 고혈압 관련해 가지고 아무튼 그 당뇨인가요?
오. 네.
아무튼 이제 거기에 관련된 치료제를 만드는데 이제 미국의 나스닥에 직상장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회사를 얼마 투자를 안 했어요. 근데 나스닥에 상장하면 뭐 최소 기본 10배 이상 <laughs> 나올 수가 있는 거니까 전혀 나쁠 게 없는 거죠.
야.
근데 그런 회사들이 몇 개 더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뭐가 성공할지 모르지만 한독은 그러다 보니까 제약회사는 맞는데 바이오 기업을 벤처 투자를 한 되게 좀 독특한 기업이에요.
네. 네.
약간 벤처 캐피탈 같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기존에 한독은 또 그 케토톱이나 이런 제품들 어쨌든 잘 팔리잖아요.
네.
그걸 기본으로 깔고 신약 개발은 다른 회사한테 맡겨가지고 잘 되면 좋고 안 돼도 리스크는 적고 굉장히 독특한 비즈니스라고 있어요. 근데 실적도 잘 나오니까 차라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이오 기업 투자하실 때 되게 위험하잖아요.
네.
이게 실패할 수도 있다는 그런 뭐 리스크도 너무 큰데 한독은 그런 리스크에서 되게 자유로운데 성공하면 간접적인 효과까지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한독 같은 기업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좀 잘 눈여겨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지금 코미코 반도체 장비 첫 번째, 한독 제약주, 다음은 뭔가요?
예, 이제 한독도 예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게 동원 F&B.
동원 F&B.
이 음식료라 진짜 재미없어요. 막 주가도 안 가고 <laughs> 동원 산업 뭐 밑에도 같이 있는데 뭐 어쨌든 그 요새 음식료가 이거 대표적인 또 언택트 수혜주잖아요.
네. <laughs> 네. 네.
사실은 사람들이 밖에 안 나가고 집에서 뭐 가공식품 먹고 하니까. 동원 F&B가 스타키스트라고 있어요. 그 미국에 동원 F&B랑 동원 산업 같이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이 뭐냐면 이제 그 동원 산업이 아마 투자했을 거예요. 동원 산업이 그 미국의 스타키스트라는 그 참치캔 만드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 그 회사에 좀 투자를 했는데 그 회사가 실적이 어마무시하게 나온 거예요. 왜냐? 미국 사람들이 밖에 안 나가고 이 통조림을 먹는 거예요.
다 시켜 먹. 아, 사 먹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참치캔이 대박이 난 거예요. 그 국내 동원 FM이 국내잖아요.
네.
그 참치 하면 어쨌든 사조도 있지만 원조는 사실 동원이잖아요. 엄청나게 잘 팔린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저도 고민을 해봤어요. 아, 이게 만약에 그 사람들이 이제 집 밖에 나가면 참치캔 안 먹을까?
네.
전 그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네.
왜냐면 안 먹던 사람이 먹기 시작을 했는데 코로나 백신이 나와서 집 밖에 나간다고 옛날보다 물론 수요가 좀 줄 수 있다 하더라도 새롭게 이번에 접하신 그 미국 사람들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전 스타키스트를 통해 가지고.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내년에 백신 나왔으니까 참치캔 맛있게 먹었는데 아니 나 안 먹을래. 그럴 것 같진 않더라고요.
네.
근데 설사 그렇다고 해도 주가가 너무 싸요. 실적이 보면 매출도 증가했는데 둘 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엄청나잖아요.
네. 24%, 60%,
예, 60%. 거기다 서프라이즈 비율도 예, PER이 8, 6배밖에 주가 너무 안 갔어요.
16%씩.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기업들은 잘 나왔는데 너무나 안 갔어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 투자해서 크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엄청난 퍼포먼스가 나온 데가 아니라 여러분 계좌에 이렇게 안정적인 회사도 한두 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치주라 그러는데 되게 싸면서 이익도 증가하는 그런 기업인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도대체가 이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버려지고 있는지 사람들이 제 생각에 관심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왠지 뭔가 동원그룹 하면 아주 뭔가 무겁고 성장도 안 할 것 같고.
네. 그렇죠. 좀 옛날 산업 같고.
예. 근데 숫자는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기업들을 한번 좀 잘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그 밑에 보면 KTNG.
숫자 네. KTNG.
진짜 대표적인 사람들 관심 없는 <laughs> 이거 왜 하지?
아, 진짜, 네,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네.
<laughs> 근데 저 깜짝 놀란 게, 물론 서프라이즈는 9% 나왔는데 저는 KTNG가 역성장 나올 줄 알았어요, 솔직히.
네.
매출하고 이익이 증가를 했더라고요. 왜냐면 담배는 담배 회사잖아요.
그쵸.
담배 인삼도 인삼, 홍삼 같은 거 파는데, 이거 해가지고 사람들이 뭐 얼마나 피는 사람은 매년 고정돼 있으니까.
네.
그래서 생각보다 안 될 줄 알았더니 의외로 코로나랑 상관없이 어쨌든 매출액이 나왔고, 제가 이번에 그 원래 이 회사의 지금 이제 주력 제품 중에 하나가 전자담배잖아요.
네. 아, 그죠.
궐련형. 근데 궐련형 같은 경우는 이번에 뭐 국내에서는 KT&G가 이제 압도적 1위고 필립 모리스가 먼저 출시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담배를 저는 안 펴요. 그래서 그쪽에 대해서는 제가 좀 전문가는 아니지만 보고서나 이런 거 들어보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궐련형 전자담배 시장이 제일 큰 데가 일본이라 그러더라고요. 전 미국인 줄 알았어요. 근데 미국 같은 데는 뭐 액상담배 같은 거 많이 피나 봐요. 전자담배. 근데 일본이 궐련형이 1위고 2위가 러시아고요.
네.
3등이 한국이에요. 아, 의외로 우리 <laughs> 한국이 이게 전자담배 궐련형이 엄청 크더라고요.
큰 시장이네요.
근데 KT&G가 러시아 말고 이번에 또 일본에 처음 진출을 했어요. 10월 말에 제가 그 기사를 봤어요. 드디어 일본 시장에 뛰어든대요. 얼마나 성공할지 모르지만 일본 시장이 압도적인 규모로 전 세계 1등입니다.
야.
그럼 거기에 진출해서 밑져야 본전 아닌가요? 어쨌든 저는 그게 의미가 있다고 봐요. 일본 시장에서 어느 정도 좀 점유율만 나와도 이게 Q라 그러는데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생겼고, 그다음 KT&G가 주로 해외에 제일 많이 수출하는 국가 중에 하나가 중동 지역. 중동 지역은 이제 전자담배보다 그냥 일반 담배 있죠.
네.
관련 담배를 많이 판매하는데 그쪽 매출도 의외로 좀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필립 모리스가 해외 쪽 있죠. 전자담배를 판매할 때는 필립 모리스가 KT&G 걸 대신 팔아줘요. 유통망에서. 필립 모리스 아시겠지만 전 세계 담배 1등 기업이잖아요. 걔네가 유통망으로 대신 팔아주니까 KT&G 입장에서 나쁠 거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주가 뭐 한번 나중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완전 표현이 그렇지만 쩔어 있어요.
아.
완전히 그냥 <laughs> 옆으로만 가고 있는데 정말 안 갔습니다. 근데 이 회사 배당을 많이 줘요.
네.
배당 수익률 은행만큼 줍니다. 5%. 그러니까 여기서 KT&G를 나쁘게 봐서 뭐하지? 전 또 이 생각 들더라고요.
네.
실적이 안 좋으면 뭐 제가 뭐 굳이 얘기 안 하겠지만, 그래서 한번 KT&G도 뭐 나쁠 거 없다. 진짜 안 갔죠.
네.
<laughs> 주가 정말 완전 쩔어 있어요.
네. 엄청 쩔어 있네.
왜냐면 성장 못할 것 같으니까. 근데 성장을 못할 수 있다 하더라도 단지 지금은 또 가격이 싼데 기업의 실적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KT&G도 눈여겨보시는 게 좀 좋을 것
한국인삼공사는 KT&G에 속해 있는 건가요?
같아요. 담배 인삼공사니까 홍삼이 그 들어가 있어요. 건강기능식품으로.
어떻게 보면 근데 코로나 때 면역력 때문에 홍삼이 판매율이 좀 높아졌을 것 같은데.
네, 그럼 많이 팔렸어요. 예, 근데 홍삼 쪽은 기대보다 못했던 것 같더라고요. 예, 생각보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좀 잘 나온 건 담배라고 하는데, 어쨌든 뭐 홍삼은 잘 팔리니까 기본 베이스로 깔고, KT&G의 주가를 결정하는 건 어쨌든 제 생각에 전자담배 같아요.
네.
전자담배가 얼마나 앞으로 더 팔리냐. 근데 설사 지금 실적만 유지해도 워낙 싼 거니까 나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원래는 카카오를 얘기하려고 했는데 카카오는 제가 저번에 한번 진단을 해드렸잖아요.
네. 지난번에 얘기해 주셨죠?
예, 그래서 뭐 그냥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여기 숫자 보시면 아시겠죠? 엄청 잘 나왔어요.
아, 좋아요.
제가 카카오를 좋게 밖에 볼 수가 없는 게, 영업이익 증가율이 103%.
네.
103%, 41%.
매출 증가율이 41%. 이게 무슨 뭐 지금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으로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PER은 비싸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일단 좀 이거는 인정을 해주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 밑쪽으로 좀 가보시면 제가 좀 특이했던 기업이 SPC 삼립입니다.
네. 네. SPC 삼립.
그 파리바게뜨 빵 아시죠?
아, 이 빵! <laughs> 빵!
<laughs> 이 기업도 엄청 쩔어있던 기업인데
야, 오, 무슨 영업이익 증가율이 숫자 잘못 넣은 거 아니에요?
472%. <laughs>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72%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SPC 삼립이 2014년도인가요? 13년도에 주가가 10배 갔어요.
네. 아.
그때 왜냐면 그때 파리바게뜨 체인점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SPC 삼립 보면 그냥 삼립 호빵 생각하잖아요.
네.
빵 팔던 거 생각했는데, 저도 그 당시엔 이 회사가 뭐가 매력 있어서 같이 그래 알아봤더니 그 당시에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프랜차이즈로 파리바게뜨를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그때는 사실 뚜레쥬르도 유행이 엄청 성공했을 때였어요.
네.
요즘에 뚜레쥬르가 좀 하향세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이 두 회사가 뭐 엄청나게 내가 1등이니 2등이니 해가지고 엄청 출점해가지고 갔는데, 그 후로 이제 경쟁이 치열해지고 이제 빵가게가 포화되니까 주가는 다시 엄청나게 빠졌는데, 그래서 정말 주가도 못 갔고, 그 SPC 삼립 대표적인 컨택 회사잖아요.
네. 네. 네.
빵집도 여러분들 예전만큼 잘 안 가시잖아요.
그쵸. QR코드 다 인증해야 되니까 귀찮아서 안 가더라고, 사람들이.
예, 또 귀찮기도 하고, 예전처럼 저도 예전에 빵집 파리바게뜨 자주 갔거든요.
네.
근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근데 그래서 주가가 엄청 눌려 있었는데, 이번에 생각보다 SPC 삼립 그 빵 매출액이 좀 생각보다 잘 나온 거예요. 의외로 잘 나왔고, 삼립 그 편의점에 들어가는 빵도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이번에 좀 되게 특이했던 게, 제가 보고서 보고 처음 알았는데 가평휴게소라고 아세요?
아, 알죠, 알죠, 알죠.
그거 SPC 삼립이 운영하잖아요.
가봤어요.
<laughs> 거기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원래 되게 좀 안 좋았대요.
네.
실적에 마이너스 요인인데 이번에 그 해외여행을 사람들이 못 가잖아요.
네. 요즘 휴게소에 사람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 여행을 가니까 이 휴게소가 바글바글하대요. 특히 여름 휴가 때. 그래서 SPC 삼립이 가평휴게소 이번에 매출이 점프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게 또 도움을 줬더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걸 몰랐는데 보고서 보고 처음 알았어요. 아, SPC 삼립이 가평휴게소를 운영하고 있었구나. 약간 이제 그게 플러스가 돼버리니까 저도 이게 몰랐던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그리고 서프라이즈 비율도 높았고 주가도 아시겠지만 되게 그동안 못 가가지고 좀 쩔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SPC 삼립도 좀 약간 재미있다. 좀 뭐 계속 성장할지는 한번 우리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좀 이번에 실적 보고 좀 제가 좀 약간 깜놀했던 <laughs> 기업 중에 하나다.
네. 요게 마지막 종목인가요?
예, 요게 마지막입니다.
지금 얘기해 주신 종목을 순서대로 보면 이제 코미코 첫 번째 반도체 장비, 두 번째 이제 코미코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한독, 그 다음에 이제 동원 F&B, 동원산업, 그 다음에 이제 KTNG, 카카오.
예, 한독. 네, KTNG, 카카오는 이제 얘기했어요.
카카오는 이제 전에 얘기해 주셨으니까, 그 다음에 SPC 삼립.
SPC 32. 예.
총 한 5, 6개 종목 얘기해 주셨는데 여기 전체 있는 종목은 다 괜찮은 기업들.
예. 사실 이거 다 좋은 기업들이에요. 다 괜찮은데 여기서 얘기 안 한 것도 있는데, 왜냐면 주가들이 또 너무 많이 오른 것도 <laughs> 있어가지고, 아, 많이 올랐는데 괜히 또 여기 소개하면 또 사시는 분들 계시단 말이에요.
네. 네.
비싼 가격에.
그렇죠.
그래서 일단 그나마 좀 부담 없는 기업들 위주로만 제가 좀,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실적 시즌은 항상 이걸 만들어 놔요.
알겠습니다. 네.
이게 정말 중요한 데이터예요.
네.
이 기업들은 일단 이번 3분기 합격점을 받은 기업들이에요. 그리고 항상 그 얘기를 저도 예전에 뭐 많이 했는데, 그 공부 잘하는 애가 앞으로도 잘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성적 좋은 애가 아시잖아요.
아, 인생의 불변의 진리입니다.
<laughs>
공부 못하는 친구가 공부를 잘하는 확률은 그렇게 많지 않아.
예, 맞아요. 예. 잘하던 친구가, 그리고 못하던 친구 중에 여기 들어온 애도 있어요.
네.
그럼 그 회사가 3분기에 갑자기 잘했잖아요.
네.
4분기까지 잘하면 이제 얘는 앞으로 계속 잘할 가능성도 높아요.
그치. 사실 잘하는 친구 안에서 더 잘할 친구를 찾는 확률이 못하는 친구에서 잘할 친구 확률보다 훨씬 높겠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차장님이 준비해 오신 기업이 이게 총 한 20개 기업 정도 되는 것 같은, 한 20, 30개 정도 기업 되는 것 같은데, 요거 제가 이미지 파일로 띄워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네.
네. 예. 뭐 거기 뭐 혹시 뭐 파일 같은 거 링크 가능하시면 저는 뭐 이거 괜찮습니다.
네, 이미지 파일로 띄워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투자하지 마시고 투자에 참고.
예. 참고입니다.
<laughs> 참고.
참고. 저는 이 데이터, 이게 정확한 데이터만 해드린 거예요. 제가 이 기업을 뭐 엄청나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이 기업들은 일단은 제 기준에서 매출 이익 다 증가하고 기관 투자가, 아니 그러니까 애널리스트가 추정한 것보다 훨씬 잘 나온 기업들만 추려놓은 거예요, 사실은.
네. 네. 네.
그 안에서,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기업들은 그나마 좀 주가가 약간 부담 없는 기업들 위주로만 소개해드렸으니까 여러분이 반드시 공부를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투자를 하시는 게 낫지, 그냥 뭐 무조건 <laughs> 괜찮다고 하니까 사지는 마시기 좀 바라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말씀하신 코미코, 한독, 동훈 FM이, 동원산업, KTNG, 카카오, SPC 삼립까지 또 우리 사장님과 보름 뒤에 보잖아요.
네.
보름 뒤에 이 주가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을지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뭐 빠지면 빠진 대로 또 얘기해야죠. <laughs> 예.
김작가TV와 염차장이 함께 주식 3단 고정 코너를 만들면서 이벤트를 만들었습니다. 이베스트투자증권 계좌를 처음으로 개설한 신규 고객이라면 2020년 12월 31일까지 국내 주식 거래 수수료를 0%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쉽게 계좌 개설하는 방법은 화면 상단의 설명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주식 거래 수수료 한 번 할 때는 얼마 안 되지만 복리처럼 쌓이면 생각보다 많은 거 알고 계시죠? 조금이라도 더 알뜰한 투자를 할 수 있는 수수료 무료 혜택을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